자, 물의 표면장력입니다.
뚜뚜. 오.
더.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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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넘치기 직전까지.
우와.
중간에. 계속.
뭐.
더. 더. 더.
사실 입맛 보면 다 보이는데요. 잠시만.
더.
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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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다 돼간다.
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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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좀 더. 더.
에?
넘칠 때까지.
여기 가득 여기 있는 거 다 들어갔는데 여기에 있는 게?
다시.
헐, 어, 쏟을 뻔.
그만. 넘쳤습니다.
근데 그래도.